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이름 변치 않으시는 구원의 반석 진실하시고 진실하신 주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우리 한 번 더 진실함의 고백으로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찬양받기
두 손 들고 찬양하는 주의 자녀 우리 주님 제일 좋아하는 모습이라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하는 주의 자녀 우리 주님 제일 좋아하는 모습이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짠 할렐루야 짠 우리 주님 찬양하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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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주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하는 주의 자녀 우리 주님 제일 좋아하는 모습. 할렐루야 할렐루야 짠 할렐루야 짠 우리 주님 찬양. 아멘 아멘. 입술로 고백하세요. 아멘 아멘 짠 아멘 아멘 우리 주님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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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리 주님 찬양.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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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 찬양하네.
합당하신 이름 변치 않으시는 구원의 반석 진실하시고 진실하신 주 주님 같은 반석은 없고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읽어가면서 여호와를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시작하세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온 마음 다 그의 하신 그의 하심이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이 정직한 사람을 여호와를 찬양하라. 온 마음 다하여 그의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기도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같은 반석은 없고 우리 할렐루야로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의 반석, 만세 반석, 예수의 반석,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
전도사님 설명해 줄게요. 자, 자, 우리 세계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시편 백이십팔 편 오 절 말씀. 아멘. 자, 아직 안 넘어갔어. 세계 말씀에서 얘들아, 아까 분명히 제목은 가족과 친척을 전도해오라고 했는데 엥, 갑자기 또 씨를 뿌리는 얘기가 나오네. 자, 그러면 얘들아, 씨 뿌려봤어요? 어, 네. 윤지혜 선생님 맨날 씨 뿌린대요. 자, 우리 윤지혜 선생님한테 오늘 윤지혜 선생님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윤지혜, 윤지혜 선생님, 어, 씨 뿌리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책일 말씀 보시면서 얘기해주세요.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려워요? 아주 어려워요?
맞아요. 여러분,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눈물 날 정도로 어려워요. 어, 전도사님은 솔직히 얘기할게. 씨는 안 뿌려봤어요. 씨는 안 뿌려봤는데 오늘 윤재 선생님 얘기를 들으니까 눈물 흘릴 만큼 어렵대요. 자, 그러면 오늘 제목 생각하면 가족과 친척을 전도하는 게 얘들아 어려울까? 아주 어려울까? 그래, 눈물 날 만큼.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는 가족하고 친척들을 위해서 눈물 날 정도로 그렇게 전도해봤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어, 없어요? 아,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다 믿, 믿으시는구나. 전도사님은, 전도사님 어렸을 때 아빠가 안 믿으셨어요, 예수님을. 그래서 우리 친구들처럼 유년부 때, 그리고 소년부 때 매일 앞자리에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맨날 기도했어요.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우리 아빠 꼭 만나주세요. 우리 아빠는 예수님을 몰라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더니 전도사님 아빠가 예수님을 만나셨을까? 안 만나셨을까? 어, 못 만났다고 하는 친구는 뭐지요? 아, 그거구나. 내가 어렸을 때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아빠를 만나주셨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가족과 친척을 전도하는 기쁨을 맛보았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처럼, 그리고 우리 윤재 선생님이 열심히 씨를 뿌렸을 때 많이 거두셨죠? 아, 예, 감사해요. 저 깜짝 놀랐어요. 아니라고 할까봐. 근데 많이 거두셨어요. 자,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는 것처럼 눈물을 흘리면서 가족과 친척을 위해서 전도를 하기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 분명히 많은 수확을 거두는 것처럼 우리 가족과 친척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자, 우리 오늘 한 사람을 만나볼 거예요. 어떤 사람이에요? 자, 잘 안 보이죠? 못 보는 사람 말고 비켜가. 자, 더 가까이서 보여줄게. 어떤 사람이에요? 어, 몸에 상처가 났어요. 그런데 얘들아, 코에 났어요? 아니면 배꼽에 났어요? 아니면 등에 상처가 났어요? 등에 상처가 났구나. 왜 상처가 났을까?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 얘들아, 이 사람은 십자가를 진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이실까? 얘들아 생각해봐. 지금 웃으면서 십자가 지고 있어요? 아니면 되게 찡그리면서 십자가 지고 있어요? 어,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건 내가 지어야 될 게 아닌데 왜 내가 져야 되는 거야? 불평을 하는 사람처럼 보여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걸 내려놓고 싶은데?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구레네 사람 시몬이에요. 자, 구레네 사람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지고 있는 이 십자가는 누구의 십자가일까요? 어? 지가 뭐라고? 딩동댕. 헉, 여러분, 여러분, 제 등에 난 상처는 그 예수라는 사람이 져야 지고 가는 건데 힘이, 힘이 붙였는지 못 드는 거예요. 갑자기 로마 병정이 저를 끌어내더니 야, 너 이 십자가 네가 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세상에 그 무거운 십자가, 그 사람 뼈밖에 안 남았던데 그 십자가가 제 등에 지게 된 거예요. 꼼짝없이 저는 잡혀서 그 사람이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야 됐어요. 얼마나 아프던지 얼마나 무겁던지. 그 사람은 근데 피죽도 못 먹은 것 같아, 죽도 못 먹은 것 같았어요. 내가 자기 십자가를 진 줄도 모르고 계속 힘들어하더라고요. 내가 이제 십자가를 지고 있는데 저 사람은 뭐가 저렇게 힘든 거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많이 맞아야 되는 거지? 생각했죠. 그렇게 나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어? 지금 나 어떤 모습이에요? 구레네 사람 시몬 표정 어때요? 아, 이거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표정이에요. 사랑하는 가족들, 어, 빨리빨리 나와보세요. 빨리빨리 나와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이 누구예요? 아버지, 예수님이 누구예요? 아니, 글쎄 말이야. 내가 예수님 때문에 상처가 났지 뭐야. 에이, 이렇게 큰 상처가 어디서 났어요, 여보? 너무 아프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 상처는 영광의 상처라고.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어. 그리고 당신도 사랑하는 두 아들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져야 돼요. 엥? 예수님의 십자가 어떤 십자가예요? 이렇게 구레네 사람 시몬은 자기의 등을 보여주면서 나 여기 아파요. 약 발라주세요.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얘들아, 내가 예수님을 만났어. 내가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졌어. 예수님은 내 죄 때문에 이렇게 십자가를 지신 거야. 하고 자랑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이제 아 아파라. 왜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십자가를 져야 됐지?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던 구레네 시몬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것이, 그리고 그 십자가가 자기 때문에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 때문에 지신 십자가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정을 만나주셨어요. 상처가 자랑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는 그 순간까지도 우리를 만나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하하 이렇게 웃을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 여러분 가정도 꼭 예수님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 예수님은 우리 아완이랑 가완이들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어요. 왜냐고요? 너무너무 사랑하시니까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우리 유년부 친구들 선생님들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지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와요. 우리 생명의 예수님 만나요. 우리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렇지만 그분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가족들 표정이 어때요? 처음에는 어? 어디서 상처받았어요? 아버지 왜 이래요? 했던 그 모습들이 너무 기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믿는 가정이 되었으니까요. 자, 우리 말씀에서 구레네 시몬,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정이 어떻게 적혀있는지 한번 같이 읽어보기로 해요. 시작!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얘들아, 여기 보이죠? 억지로 같이 갔어요. 처음에 기쁘게 지고 간 거 아니었어요. 그쵸? 아까 전도사님 설명해줬잖아. 그런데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우리 사도행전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말씀. 아멘. 어? 구레네 사람 루기오? 구레네 사람 시몬? 자, 로마서 말씀. 바울 선생님이 쓴 사도 바울이 쓴 로마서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어? 루포? 그의 어머니? 얘들아, 얘들아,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이 바로 루포예요. 그리고 루포의 어머니면은 구레네 사람 시몬의 누구예요?
아내예요. 어렵죠? 그게 가족이야, 민혁아. <laughs> 아들과 아버지 관계, 남편과 아내 관계. 그게 가족이 알겠어요, 민혁아? 우리 삼 학년 성민혁 알겠어요? 네. 자, 구레네 사람 시몬은 처음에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기가 지고 싶지 않았던 십자가를 졌더니 아내와 그 가족이 복을 받았어요. 그 가족의 섬김으로 인해서 짜잔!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고요. 초대교회가 우와, 부흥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는 늘 찡그리고 늘 화내고 그랬었는데 이제 하하호호 감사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으니까요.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나와 내 가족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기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약한 사람을 도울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구레네 사람 시몬과 루포, 그리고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는 나중에 사도 바울의 어머니라는 칭호까지 받게 됐어요. 자, 여긴 어디예요? 우리 친구들의 가정이에요. 자, 지금 뭐 하고 있나요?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 뭐가 있어요? 성경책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서 예배 드리죠? 예배 드려요? 갑자기 우리 친구들 눈이 자, 아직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다면 먼저 예배를 드려보세요. 혼자 성경책을 꺼내놓, 꺼내놓고 먼저 말씀 보고 찬양하면 어? 엄마 아빠가 이렇게 쭈뼛쭈뼛 옆에 와서 어, 뭐 하는 거지? 하고 하다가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요. 내가 처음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예배자가 될 수 있어요. 물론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수도 있지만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정이 처음 예배를 드렸을 때는 다 가정교회에서 예배 드렸어요. 자기 가족들끼리. 그때는 예수님 믿는 사람을 때리고 핍박하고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그러던 시대였어요. 그렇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잊지 않았어요. 아마 구레네 사람 시몬도 상처를 보면서 날마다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했을 거예요. 자, 가족들 전도하는 거, 친척들 전도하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도 해야 될까요? 꼭 해야 될까요? 아멘. 지금이 꼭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는 누구를 만날 수 있어요? 아멘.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 만난 사람은 표정이 어때요? 기쁘고 감사해요. 어렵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코로나 안 걸린대. 누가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에요. 우리도 걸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자, 말씀 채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족과 친척을 전도해요. 자, 시연이 생각이 너무 궁금해요. 자, 가족과 친척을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시연이? 안 생겼어요? 생겼어요? 아멘. 자, 따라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가정은 믿지 않는 가족과 친척을 전도해요. 맞아요. 아까 처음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의 가족이 다 교회가 되었어요. 그리고 안디옥 교회라는 교회를 세워서 많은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가족이 되었어요. 자, 이 시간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유년부 때 어떻게 기도했다고 했어요? 자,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자, 눈을 뜨고 있는 친구는 전도사님 대신에 기도하고 싶다는 얘기로 전도사님이 그렇게 들을 거예요. 자, 하람이가 기도할까요? 자, 무릎 꿇고 눈을 꼭 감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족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가족과 친척들이 모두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제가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전달자로 전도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우리를 먼저 만나시고 우리를 먼저 사랑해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아멘.
찬양받기 합당하신 이름 변치 않으신 구원의 반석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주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예수의 반석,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기타.